아, 이건 좀 애매한데?
오랜만에 돌아온 다이소 비추천템.
닥터 씨피유 모델링 마스크 일 제와 이 제를 섞어 쓰는 타입으로 내가 농도를 조절할 수 없는데
너무 묽어서 다 흘러내려. 진짜 너무 불편해.
난 이거 좋다는 사람이랑 어? 싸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게다가 좀 자극도 좀 있는 것 같아. 비타 마스크는 메디필이 아직까지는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최근에 나온 이것도 곧 써볼 테니까 궁금하면 구독을 눌러주라. 두 번째는 머지 키링 틴트. 장점은 다이소 최초 키링 모양 틴트라 신기반기하다. 단점은 그 나머지. 미끌하게 겉돌면서 질척한 제형이 나는 너무 별로였고 컬러도 좀 예전 다이소스러운 촌스럽게 튀는 컬러가 많아서 마음에 들지 않았어. 세 번째는 완전 신상인 잇츠스킨 콜라겐 랩핑팩. 이거 냄새가 좀 너무 심해. 제형 분리가 있어서 뭔가 찜찜하다 해야 되나? 떼어냈을 때 물광 효과는 아니고 좀 기름광 느낌?
솔직히 말하면 메디필 랩핑 마스크보단 별로였어.
참고로 이번에 나온 잇츠스킨 콜라겐 앰플도 그냥 그럭저럭 그랬어. 마지막으로 모다모다 새치 타투 브러쉬. 와, 좋다는 사람 진짜 누구야? 나 새치 있는데 진짜 타투 안 돼. 혹시나 하고 세 개나 해봤는데 마찬가지였어.
모발에 따라 다를 수도 있다지만 와, 진짜 욕 나오는데요.